양 다섯 마리가 부드러운 달빛이 비추는 밤. 양 다섯 마리가 놀고 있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양 한 마리는 어디 있을까요? 오잉? <laughs>
어, 거긴 안 읽어주나요?
어디?
그 안에 있는 거?
아, 여기 있네요. 쿨쿨 잠을 자네요. 부드러운 달빛이 비추는 밤. 양들이 춤을 추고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오, 양 한 마리는 어디 갔을까요? 여기 있네요. <laughs> 여기 있네요. 쿨쿨 잠을 자네요. 어? 부드러운 달빛이 비추는 밤. 양들이 노래하고 있어요. 하나, 둘. 어, 양 한 마리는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요. 새근새근 자고 있네요.
다시 읽어주실래요?
<laughs> 뭐라고 써져 있어?
<laughs> 쌕쌕?
쌕쌕 잠을 자네요.
그래, 다 읽을 줄 아는군요.
하나, 둘. 어, 양 한 마리는 어디 있을까요? 부드러운 달빛이 비추는 밤. 양들이 얘기하고 있어요. 어, 다른 양 한 마리는 어디 있을까요?
어디 있을까요?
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요.
하하하하.
새근새근 응아를 하면서 자네요. <laughs>
아이, 책에 있는 대로 좀 읽어주세요. <laughs> 지어서 읽지 말고요.
아, 잘못했는데.
네.
<laughs> 응아하면서 자네요.
어, 누, 누가 봐도 자고 있는데 응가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.
<laughs> 오줌 싸면서 자네요. <laughs>
<laughs>
새근새근 잠을 자네요.
네.
부드러운 달빛이 비추는 밤. 양 한 마리도 잠이 들었어요. 새근새근 쿨쿨 잘 자요 아기 양.
아이고, 끝났나요?
가봐요.
어, 오늘의 책 한 권 읽기 끝. 안녕.
Hello.
바이바이. 안녕. 윙크 한 번만 날려주실까요? 예.